안녕하세요. 동화명리학당입니다. 오늘은 음, 실전사주 한번 볼게요. 어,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실전사주는 저는 어, 뭐 이 대운에 대한 설명이라든지 이런 거는 실제 손님이 오시면 그냥 간단하게는 해드려요. 근데 그 부분이 너무 복잡하게 뭐 얘기를 쭉 장황하게 해드려도 잘 모르세요. 그래서 그냥 저는 어, 올해에 이런저런 일이 있겠다 이런 정도를 그냥 빠르게 어, 설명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갑진년 이십사 년이잖아요. 그리고 일단은 그래도 사주의 특징은 이제 처음에 살펴봐야 이 사람이 어떤 목적으로 어떤 변화를 가지고 왔나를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분의 사주를 살펴보자면 스물, 스물네 살에 어, 남자분이시고요. 그 다음에 신사년, 계사월, 임오일, 을사, 시에 태어나신 분이세요. 그리고 대운은 이제 봄, 뭐 겨울 이렇게 흘러가세요. 그리고 지금은 아직 스물네 살이기 때문에 신묘대운에서 이제 막 경인대운으로 넘어가기 전에 있죠. 그래서 대운은 항상 바뀌기 그, 어, 전이나 어, 막 바뀌고 나서의 이제 일이 좀 생겨요. 어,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바뀌기 전에 와 있잖아요. 이제 스물넷이니까 어, 곧 있으면 이제 경인대운으로 가는데요. 이제 경인대운의 흐름을 타죠. 경인대운의 흐름을 타게 되면 이분 같은 경우는 음, 여전히 그래도 봄에 있어요. 그리고 이제 또 살펴보면 목이 하나, 화 네 개, 토 영 개, 금 하나, 수 두 개네요. 이분은 임오로 이제 사월에 임수가 사시에 태어났으니까 어, 한낮에 굉장히 좀 바빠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봄이라 이분이 식신상관대운이라 더 바쁘게 사시겠죠. 그리고 사주가 이렇게 보면 이분이 좀 특징적인 게 있어요. 이렇게 보면 여기가 다 이게 화예요, 지지가. 그래서 정편재가 다 이게, 어, 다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여기도 편재, 여기도 편재, 여기도 편재, 그리고 여기가 이제 정재 이렇게 돼가지고 다 재성으로 다 이루어져 있어요. 그것도 근데 화로 재성을 이루어서 어, 어, 제가 그랬거든요. 대운도 딱 보니까 식상대운이고 해서 어, 하시는 일은 프리랜서일 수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왜냐하면 어, 이게 사가 어, 육양이잖아요. 양의 그 기운이 꽉 찬 시기여가지고 어, 이게 터지는 시기 이라고 보죠. 그리고 이게 편재 정재가 보면 역마의 기운도 강하지만, 그리고 사도 역시 역마의 기운이 굉장히 역마 글자잖아요. 그리고 이 그 공간을 좀 넓게 쓰겠다. 근데 정재도 쓰고 편재도 쓰시겠대요. 그래서 굉장히 공간이 넓겠다. 그리고 왜 그 편재는 이렇게 장난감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뭐 게임도 잘 하실 수 있죠. 화가 이렇게 좋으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일단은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올해는, 어, 이십사 년도는, 어, 식신과 편관이 왔기 때문에 식신과 편-, 이 일주 대비해서 보면 식신과 편관이 오-, 왔어요. 근데 갑진에서만 보면 여기가 편재예요. 그러니까 이분은 어떻게 보면 제발 다른 공간을 꿈꾸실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분한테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학생이라면 이제 학교에 대한 변화, 그리고 직장인이면 직장에 대한 변화, 그리고 알바생 같은 경우는 알바에 하냐 안 하냐 그런 유무들, 뭐 이렇게 얘기를 드리면서 상담을 이제 시작을 했는데요. 음, 이분은, 어, 보다시피 아직은 이제 학생이세요. 학생인데, 어, 식신편관 이렇게 왔잖아요. 그러면 자, 저는 이게 통, 홍국기문 통기도인데요. 저는 이, 이거를 사주 상담할 때도 써요. 굉장히 이게 좋아요. 이게 비, 여기가 식상, 그 다음에 재성, 그 다음에 관, 여기가 이제 인성이잖아요. 그러면 이분이 지금 여기가 상관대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쳐다본단 말이에요. 근데 묘, 묘의 기운이에요. 이분이 갑이 왔으니까, 음, 갑은 이분한테서 여기저기 이렇게 이게 연월일시 지지 지장간을 보니까 지장간에는 갑목이라는 게 없어요. 그래서, 어, 그래도 이분이 마음을 먹은 거는, 음, 어, 임인년, 계묘년 이렇게 다가오니까 임인년서부터 아마 눌려있던 게 올해에 이제 이렇게 올라온 걸로 보여요. 그러면서, 어, 한 이 년 전서부터 이제 꾹꾹 눌러두셨던 게 올해에 이제 옮기셨나 봐요 라고 얘기를 했더니, 어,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어, 이분이 이제 새롭게 내가 을이 아니고, 을이 아니고 이 갑에 대해서 해보시려고 하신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내가, 어, 제가 이분께 추천을 드리기로는 여러 사람과 같이 했을 때 시너지 효과가 훨씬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분은 지금 여기 편관이잖아요. 드러나 있지 않아요. 이분은 관이 다 이 지장간 속에 숨어 있어요. 근데 이렇게 지장간 속에 숨어 있을 때는 이 관을, 어, 내가 이제 어린 시절에 여기 학교 가는 시기에 학교를 갔잖아요. 그러면 그냥 가지고 가셔야 돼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자, 여기에 보면 인성은 있어요. 그럼 여기 인성이 있잖아요. 근데 관은 지장간에 숨어 있어요. 근데 재성은 이렇게 많잖아요. 그러면 재성이 이렇게 많다라는 거는 현실 감각은 굉장히 좋으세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남들보다 굉장히 앞서 본다라고 할 수 있어요. 남들은 이렇게 렌즈 하나로 보면 이 사람은 그 렌즈가 한 백 개로다가 세상을 보고 있기 때문에 남들보다 앞서 보기 때문에 감각이 앞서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런 설명을 충분히 해드렸거든요. 그러면 관이 여기 숨어 있기 때문에 이분은 제가 학교를, 어, 뭐 서류 전형으로 가셨냐, 어, 정시는 안 보셨죠? 그랬더니 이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면접 전형으로 학교를 가셨다고. 그래서 요런 것도 좀 놓치지 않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음, 이십오 년에는 이제 을사년이 오잖아요. 을사년은 이분한테 본격적으로 스물다섯 살이 되면서 상관운으로 접어들어요. 그러면 이분은 여기가 이제, 음, 정인이 아니고 편인이 오거든요. 편인 운에는 우리 뭔가 잘 될 것 같아서 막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휴학하셨으면 그 애초에 가신 학교에서 졸업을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렸어요. 왜? 관이 이렇게 다 숨어 있기 때문에 내가 어려서, 어려서 그 자격을 취득을 해야 이 관대운이 오거나 이랬을 때에 내가 살아가는데 굉장히 쓸 수 있어요. 잘 활용해서 인생을 성공적으로 살 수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음, 수리매화로 간단히 이제 살펴보면, 수리매화로 간단히 살펴보면 올해 수가 이제 사구사, 팔사삼, 팔사삼, 음, 이칠구, 오이칠 이렇게 오는데요. 이 일지 기준에서 우리 이렇게 보잖아요. 일지 기준에서 보게 되면, 어, 이 모에서 일지 기준에서 보면 여기 묘월이 깨져요. 요 묘월이 깨지고요. 그 다음에 요 자월, 축월 요렇게 이분한테 여기는 세모죠. 여기는 이렇게 세모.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연초부터 부딪힘이 있으셨잖아요. 여기 이제 재성과 어, 상관이 부딪혔으니까 어, 이분의 생각이 확실하게 이제 내가 다른 진로를 가져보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시기예요. 구에는 이게 문서지만 관도 포함되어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봐주시고요. 여기서 지금 저한테 상담을 오신 시기가 여기잖아요. 갑술. 갑술달에 오셨는데 왜 일이 안 풀렸을까요, 여러분들? 여기 보면 이칠구는 오방산신 난동이에요. 여기서 천반수도 봐주셔야 돼요. 천반수가 임계, 갑 이렇게 떴어요. 그러면 이거는 비견, 겁재, 그리고 여기는 식신이에요. 그러면 내가 다른 사람들과 나의 진로를, 일을 생각을 했는데 이칠구는 오방산신 난동이라 결정을 지을 수가 없고 뭔가 흐름이 다운되고 칠은 또 태식이라 뭔가 이렇게 물리치는 기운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내가 백을 얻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분이 요 답답한 시기에 상담을 오셨죠. 그리고 이제 겨울이 되면 자축월에도 이분은 기운이 부딪히세요. 자월도 겁재 때문이고 축월도 이제 정관 때문이지만 이 천간의 기운을 보면 병정이라 이분은 이 재성, 내가 활동의 공간에 대해서 하는 뭐, 뭐 일본을 워호를 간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이분은 여기서 그걸 가져오지 않을까? 여기선 조금, 음, 생각대로 추진이 안 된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내년에도 이제 사, 사, 일, 오 이렇게 오는데 이분이 이월까지, 그러니까 음, 이월, 묘월까지가 이게 깨지거든요. 그러니까 이분은 여기까지는 힘들고, 어, 삼월서부터 사월서부터 양력 사월, 음력 삼월, 진월서부터가 이동이 되지 않을까, 어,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어, 그리고, 어, 이분 사주의 특이점을 보면요. 어, 사, 사, 오, 사 이렇잖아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편재, 정재는, 편재는 나한테 장난감이기도 하다 그러셨잖아요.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분은 게임하고 뭐 이런 영상들, 그 학과도 영상학과, 음, 그리고 현재 하고 있는 일도 그 영상을 편집하고 뭐 이런 일을 하고 계신다고 했어요. 그래서, 어, 이게, 어, 사, 오, 사, 사 이렇게 화가 좀 많고 이럴 때는, 어, 직업적인 부분은 그런 거 좀 참고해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화가 이렇게 발달되신 분들이 언론 방송 많이 하시고요. 유튜버 촬영 많이 하시고, 어, 그 다음에 그 블로그 활동하시는 분들도 있으셨어요. 그러니까 그거 직업적으로 좀, 어, 참고해서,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은 그냥 간단히 이렇게만 한번, 음, 얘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어, 감사합니다.